하다. 좀이란 거 있어요.
조그맣다.
좀이란 벌레가 있습니다.
좀벌레 있어요.
좀벌레 진짜 작아요, 그거. 그러니까 좀만 해요, 정말. 네, 그거 좀만. 근데 선생님 왜 그렇게 좋아하십니까? 좋아했는데. 좋아해. 그래서 좀 개구리밥이에요. 작다고 해서. 그리고 좀 개구리밥의 특징은 밑에 뿌리가 딱 한 줄밖에 없어요. 뿌리가.
뿌리가 한 개라고요?
네, 그렇죠. 그래서 좀 작다고 좀입니다. 좀 개구리밥인데. 그냥 개구리밥은 여러분이 장수천 뭐 이렇게 여러 하천을 다 하시니까 여러 군데 다 모니터링을 하시니까요. 거기 보면은 이 개구리밥이 나올 때가 있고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. 극심한 오염지역은 또 없어요. 예? 그러다 보니까 요 개구리밥을 이제 개구리밥은 뿌리가 여러 가닥입니다. 두 가닥 이상은 전부 다 개구리밥이고요. 그 다음에 좀 개구리밥은 뿌리가 하나예요.
하나.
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가 있는데 물 개구리밥이라 해가지고요. 단풍 비슷하게 국물처럼 생기게 돼요.
붕어도 먹어요?
그건 너무 이제 여기 수족관 주고 다 집어 먹어버려요.
붕어도 넣어주면
다 집어 먹으니까 많이 증식을 하고 나서 먹이를 주면 되는데 증식도 하기 전에 주면 다 없어져 버리죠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분양을 나중에 우리 저 국장님이 핀셋을 가지고 한 분한테 한 10개 20개 나옵니다. 그러면은 지금 따뜻하고 해서 댁에 갖다 놓으면은 요만한 이건 저 집에 그릇 있죠? 계란 설치할 때 다라이 말고 그릇 같은 거잖아요. 멀쩡한 밥 비벼 먹는 그릇 같은 거 다 동원해도 돼요. 집에 여자분들은 괜찮다 했죠? 자기 관리하니까.
붕어다라.
근데 이제 남자 선생님들은 빰 맞을 각오를 하고 왜 밥그릇에다가 이렇게 집어넣느냐 하는데 이제 갖다 놓고 이제 여기다가 오늘 이 바틱이나 노력을 조금 떠가세요.
예.
떠가서 그 바닥에다 놓고 요걸 넣어 놓으면은 얘들이 이렇게 한 몸에서 두 개로 푹푹 이렇게 번져 나갑니다. 그래가지고 한 10일 정도 지나면 두 배로 늘어나는 거예요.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.
세포가 번식하듯이.
번식하는 거예요. 세포 번식하듯이 줄기가 나눠집니다. 자꾸 번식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이렇게 또 다른 사람 분양해주고 공기의 가습기 역할을 하거든요. 집에 있을 때. 물에 담아 놓으니까. 그러니까 물이 말라면 또 좀 보충하고 또 집에 있는 화분에.